오늘의 광명 마지막 경주 제16경주가 시작됐습니다. 특성급 제16경주입니다. 4번 황인혁, 4번의 황인혁 선수가 책임 선두 이어서 바깥쪽 6번 손성진, 1번의 김영수 선수 뒤로 3번의 정경우 선수, 그리고 2번 정재원 선수 뒷자리 7번의 임유섭 선수와 5번 정재완 선수입니다. 바깥쪽으로 1번 김영수 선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1번의 김영수, 세종의 훈련지를 두고 있고 뒤쪽에 있는 4번의 황인혁 선수와 같은 세종팀입니다. 세종 선수들 사이에 7번 임유섭 선수가 자리 잡습니다. 7번 뒤쪽으로는 이번에 정재원 선수입니다. 이번에 정재원 선수가 자리 잡습니다. 마크 추입 강자 이번 정재원 선수가 7번 임유섭 선수 뒷자리. 7번의 임유섭 선수는 긴거리 승부가 충분히 가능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바깥쪽으로 4번의 황인혁, 104점대 높은 점수 기록하고 있습니다. 득점상 선두 4번의 황인혁 선수가 현재 7번 뒷자리, 그리고 2번 뒤로는 5번의 정재환 선수와 3번 정경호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앞선에 있는 6번의 손성진 선수, 그리고 뒤쪽에 있는 1번 김영수 선수. 1번의 김영수 선수는 최근 회차 긴거리 승부 펼치면서 2착 입상 기록도 있는 상황. 6번, 1번, 7번, 그리고 4번, 2번, 5번, 3번 순입니다. 이제 선두 유도원 트랙을 벗어났고 아직까지는 크게 움직임이 없는 7명의 선수들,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 타이밍을 볼지. 1번의 김영수 선수가 뒤를 슬쩍 바라봅니다. 1번의 김영수 선수가 바깥쪽을 선택. 이제 타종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7번의 김유섭이 나갑니다. 7번의 김유섭 뒤쪽에 4번의 황인혁이 따라가고 안쪽에 1번, 그리고 뒤쪽에는 2번의 정재원까지. 7번 임유섭, 7번의 임유섭 선수의 긴거리 승부, 뒤쪽 4번, 그리고 안쪽으로 1번, 바깥쪽 2번, 그리고 5번, 뒤쪽으로 3번과 6번입니다. 4번의 황인혁 선수가 침착하게 7번 뒷자리를 지켜내고 있는 상황. 이제 조금씩 조금씩 추입 시도. 7번 바깥쪽으로 4번, 4번 뒤쪽에 2번, 4번, 7번, 2번입니다. 4번, 7번, 2번. 득점 순위 1, 2, 3위가 결승선을 나란히 통과한 특성급 제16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